진니 우와! 우와! 아 유나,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자, 박수를 한번칠 테니까 어떻게 되는지 봐봐. 우와, 신기하다! 자, <laughs> 아, 그럼 이번엔 유나가 박수 두 번을 쳐봐. 짝짝 <laughs> 우와! <laughs> 아, 그럼 이번엔. 신나게 박수를 한번 쳐볼까? 준비됐어? 자 준비 시작 우후 우이우 이거! 이거! 후 우후 우후 라후우라 우후 라후우라 우후 라후 우후 우후 박수 두번 짝짝 알록달록 예쁜 단풍잎 짝머리+ 머리+, 머리. 위에. 위에 떨어지는 단풍잎 박수 한번 짝박수 한번 짝알록달록 예쁜 단풍잎 짝박수 두번 짝짝 박수 두번 짝짝 알록달록 예쁜 단풍잎. 박수 한번짝 한 박수 한번짝 한 번, 알록달록 예쁜 한 단풍잎 한짝 박수 두번짝짝 박수 두번짝짝 한 번. 한 알록달록 한 예쁜 단풍잎 한짝 머리 머리 위에위에 위에 떨어지는 단풍잎, 한 떨어지는 단풍잎. 후. 박수 한번짝 한 번. 박수 한번짝 한 번. 한한 번. 번. 알록달록 한 예쁜 단풍잎 한짝 박수 두번 박수 두 번. 알록달록 예쁜 단풍잎.